그리고 저는 이제 인사로도
발표할까요?
이진, 이진숙, 뭐,
말씀드리면
아,
김문수. <laughs>
아니 인사도 그렇잖아요.
성과?
예.
의료연금 요거는 이제 보건복지부 소관인데 장관이 조규홍입니다.
예.
지금 이분이 의사 지금 시장을 뭉개뜨렸다는 주범이고 교육 이주호 엠비 정권의 장관이 또 와서 또 하고 있는데 무슨 개혁이에요. 거기다가 노동개혁인데 그 적임자가 김문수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장관도 하나도 안 맞고 내용도 없고 그냥 모든 게 엉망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일을 벌린다? 정말 두렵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진짜.
음.
대통령이.
그러니까 지금 하여간 인사 문제와 관련해서도 사실은 이진숙 후보자, 뭐 김문, 김, 김문수 후보자 지금 뭐 국회 환노위에서 오전 열 시부터 인사청문회 진행 중인데요. 노동계 구십 퍼센트가 김문수 후보는 노동부 장관 자격이 없다라는 입장이 나와 있고, 그리고 한 시간 전에는 김문수 후보자의 막말로 피해 입은 피해 노동자들이 음. 기자회견을 하면서 후보 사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뭐 역사인식 뭐 등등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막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저 이거 모순점 하나 짚어도 됩니까?
네, 하나 짚어주세요.
김문수 상대로는 여러 질문할 필요 없어요. 아니 노조가 없는데 감동을 느끼는 사람을 <laughs> 노동부 장관 했다라는 뜻은 그냥 간첩을 국정원장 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요.
네, 네, 네,
간첩을 국정원장 시키는 거랑 똑같은 거고 김문수 후보자가 과거에 이천십구 년도에 뭐라고 발언하냐면 집회에서 뻘건 대한민국에 뻘건 검찰청에 뻘갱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뻘겋다고 얘기를 해요, 본인이.
네, 음, 네. 그러니까 나는 그것도 참 옛날에 그랬던 사람들이 같이 또 일을 해.
아니 그러면 빨갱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은 그 밑에 가서는 이래도 본인이 됩니까? 아, 빨갱이가 그렇게 싫다면서요. 그러니까 저는 김문수 같은 사람은요, 만약 북한이 내려와가지고 인공기를 제일 먼저 들고 나갈 사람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laughs> 기회주의의 끝판왕. 북한을 싫다고 하더니 북한이 만약에 내려오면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제일
제일 먼저 인공기.
제일 먼저.
먼저 인공기 들고 나가가지고 환영할 사람이 김문수인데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이 이천십구 년도에 집회에서 그것도 대중 발언을 정치인이 그것도 도지사까지 지냈던 사람이 뻘건 대한민국에 물론 그 말도 틀렸습니다만은
에? 예.
네.
뻘건 문재인 정권의 뻘건 윤석열 검찰총장을 얘기했던 사람이 이제 와가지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전향을 했습니까? 아니면 왜 그 뻘건 윤석열 대통령 밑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뭔지 전 그걸 좀 물어보고 싶어요.
음.
왜 지금 마음이 바뀌었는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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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는 김문수는 노동운동가였어요.
<laughs> 그 자, 예, 그렇죠.
<laughs> 노동운동가였어요.
예, 예, 예.
좌파. 그 좋아하던.
그 좌파 노동운동가가, 예,
<laughs> 완전히 이제 백팔십 도 바뀌어가지고.
근데 이건 너무 심하잖아요.
예.
진짜 뻘건 <laughs> 윤석열.
예. 아니, 근데 지금 보면 뭐 상당히 막 문제가 많이 있죠. 이천구 년 정리해고 반대했던 쌍, 쌍차, 쌍용자동차 파업 노동자들한테 자살특공대라는 말을 어, 했었던 사람이고요.
예.
어, 그리고 젊은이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고 개만 사랑해서 <laughs> 결혼, 결혼하지 않는다.
그 젊은이의 기준은 뭐 한 칠십 년대생 이후로 보면 됩니까?
아, 그러니까요.
저는 그 얘기 딱 들으면서 김건희 여사 생각나던데요.
아,
그러니까 물론 그 발언이 잘못된 거예요.
예.
근데 마치 누군가를 겨냥한 것처럼 무슨 개만 끌어다 뭐 이해할 수 없는 발언입니다, 정말.
예, 예. 아니, 근데 이런 말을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그다음에 손배폭탄이 특효다, 화물차 파업 노동자들에 대해서.
어, 이, 이게 진짜 심각하게 그 노동자들과 어, 노동조합을 폄훼한 분이 노동계를, 그러니까 노동, 노동을 책임지는 장관에 어, 이런 분을 내려보낸다는 대통령의 인식과 발상이 도대체 뭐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또 그 걸그룹 소녀시대한테는 뭐 내가 옮길 수가 없어. 창피해서 말을 할 수가 없는 정도의 성희롱
입에 담기가.
네, 글, 네 글자.
입에 담을 수가 없는 하, 세상에.
예. 제가 보기에는 이, 제가 보기에 그러니까 과거에 뭐 노동운동을 했다는 그 역사 하나 가지고 그냥 사실 경사노위도 갔, 위원장 갔을 때도 이게 노사정 이게 모여서 뭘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분 들어오면서 깨졌잖아요.
아, 자기도 아이 키울 거 아닙니까? 딸도 있고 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말을 합니까? 예?
오히려 더 안 들어온다 그러고 오히려 있던 데도 나가버리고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노동부 장관이면 노동 쪽과의 어떤 이 뭐 소통이라든지 이게 돼야 되는데 오히려 판을 깨자는 주의잖아요.
음, 음, 음. 네.
이진숙도 마찬가지고 방통 쪽에 판을 깨자는 주의자잖아요.
네.
오히려 뭐 만드는 주의가 아니고.
그 독립기념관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독립기념관을 뽀개는 인사를 보내요.
쪼개는 인사를 보낸
<laughs> 다 뽀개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거죠. 네.
있어요 지금.
아니, 그리고 이진숙 후보자는 그 얘기를 했어요.
완전히 그런 거에 대해서 예.
사담 후세인에 비유를 했어요. 엠비씨를. 그래서 안에서는 안 되고 음. 외부에서 공격해서 무너뜨려야 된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참 큰일이에요, 진짜.
마찬가지로. 예.
그러니까 김문수 장관 이렇게도 임명하겠죠.
예.
아무리 물론 논란이 돼도 뭐 투표하는 건 아니니까 인사청문회 안 하겠어요?
예.
음.
하겠죠.
음.
근데 저는 이제 인사는 대통령의 메시지기도 하고 그 정부가 가지는 수준을 나타내거든요. 아, 결국 일은 장관들이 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이 어떻게 다 챙기겠어요. 근데 장관 후보자들을 보십시오. 김문수.
음.
설명이 끝나지 않나요?
음.
뭐 또 다른 사람들 뭐 존재감 없는 장관들도 있지만은 그나마 이름 알려진 사람 중에서 김문수, 그리고 방통위원장 이진숙, 그리고 독립기념관장 김영석.
음.
그러니까 이 정부의 인사가 너무나도 잘못됐다라는 거를 저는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사가 김문수 후보자 아닌가 싶고, 이렇게 인사해가지고 정말 대한민국 안녕할까요?
음.
전 정말 걱정되고 그냥 그 부처에서도 그 직원들이 너무 황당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문수 같은 사람이 내려와가지고 지시를 내리면 이행을 안 할 수도 없고, 이행을 하자니 노, 노조를 파괴하는 사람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은. 근데 어떻게 노동부 장관을 시킵니까?
음.
있을 수 없는 일을 지금 하고 있고 우리가 그걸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참 답답합니다. 뭔가 좀 이렇게 협력하는 모델을 세우고 어, 공동선을 찾아가는, 우리가 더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서로 합리적인 대안을 만들고 이런 방향으로 정치가 가야 국민들이 좀 편안하게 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날마다 신문 지면에 싸우고 갈등하고, 아니 대통령이 나서서 항전의식을 <laughs> 가지라 그러면 지금 전쟁할 때가 아니라 평화롭게 살아야 되고 시끄럽지 않고 조용해야 되고 국제정세에 좀 기민하게 대응하면서 국민들이 좀 편하게 해줘야지, 이렇게 시끄럽게
그러니까 노조나 야당이나 노조 시민단체 이런 데를 반국가 세력으로 보니까 거기
근데 이,
네.
가 맞서 가서 싸우라는 거잖아요. 김문수 이런 분 가서 가서 노조라든지 이런 데 좀 맞서 싸우라.
음. 다 무찔러라 이거예요.
그렇죠. 무찔러라.
<laughs> 국민을 무찔러면은 뭐 어떻게 해요?
가서 잘 싸워라. 아, 그러니까요.
여기 있는 국민들 다 무찔러서 뭐 어디 누구랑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국가 세력들은 다 척결의 대상이고 아니면 뭐 잡아넣든지 아니면은 뭐 어?
네.
척결 대상이니까 가서 장관이 역할을 그러니까 가서 잘 싸울 사람 노조랑 이런 사람들 임명하는 거잖아요.
음.
<laughs> 이진숙도 가서 가서 이게 방투 방송이랑 잘 싸울 사람들 임명하는 거잖아요.
네.
아니 근데 국민
그렇게 보는 거예요. 좌파 언론, 좌파
음.
국민들 표를 받아가지고 대통령이 당선이 된 사람인데 지금도 전 국민의 어쨌든 칠 대 삼으로 나눠져 있는 거 아닙니까?
노조.
음.
칠은 윤석열 대통령 지금 다 반대하고 있고 삼은 지금 찬성한다고 볼 때 어떻게 그 소수의 의견을 갖다가 다수의 국민들을 적대시해가지고 그냥 밀어붙이는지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참 답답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저는 뭔가 조치가 필요하다고 봐요.
음.
결국에는 지금 뭐 인사 난맥을 다 상징적으로 보여준 게 김문수 같은 사람이고, 심지어 대통령실에는 국정농단의 문고리였던 정호성 비서관이 사면복권 받아가지고 지금 일하고 있는데 이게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이 어느 나라에도 전 세계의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거예요. 게다가 직접 수사한 검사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풀어준다? 이런 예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뭔가 원래 그런 사람이었나 아니면 지금 대통령 되고 나서 뭐에 쫓기나 완전히 지금 좀 소위 말해서 더위를 심하게 먹었다. 거의 인사로만 보면은 거의 막장까지 왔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원래 사람이 본성을 보려면 권력을 쥐어줘 보면 안다라는 말이 있어요.
음.
어, 왜냐면 이렇게 이게 사실 본질적인 게 나타나는
권한이 있을 때.
음, 본 모습인 거죠.
권한이 있을 때.
음.
그러니까 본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본 모습.
권한이 없을 때는 자기가 승진도 해야 되고 잘 보여야 되고 그러니까 앞에 가서 뭐 잘 이렇게 아부도 하고 하지만 권한을 딱 쥐어줘 보면 본질이 드러나거든요.
네, 네. 아부하고. 음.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딱 그런 스타일로 봐요.
음.
그동안은 뭔가 출세를 위해서 뭐 여기 문재인 대통령도 잘 보이고 그랬지만 딱 권한을 주니까 본색이 딱 드러나는 거잖아요.
음.
저는 사실은 이게 지금 모이는 모습이 본래의 모습이다. 예, 이렇게 봐요.
네. 전광훈 목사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전광훈 목사가 아, 김문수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 중에 제일 잘한 인사다.
<laughs> 예. 예.
어, 윤석열 대통령이 제일 잘한 인사고, 어, 그리고 윤 대통령은 싸워서 이기는 사람을 장차관으로 임명을 해야 된다.
<laughs>
아, 지난 이 년간 윤 대통령 인사 중 제일 잘한 인사고, 김문수 후보자는 장관을 오래 할 필요 없다. 딱 일 년만 하고 바로 총리로 <laughs> 임명을 해야, 그래야 윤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도 감방에 가지 않을.
<laughs> 예. 예. 깜빵에 안 간다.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맥락이 맞아지네요. 이번 인사가.
태극기 부대.
네, 태극기 부대 전광훈 목사가 이렇게 평정을 하면서 윤 대통령의 인사와 전광훈 목사의 주장이 어, 만나는 지점이 있네요.
음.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거예요.
네.
전광훈 목사는 탄핵무효 운동했던 사람이고 사실은 문재인 정권
음.
상당히 아이러니합니다.
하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거의 이를 팍팍 깔면서 욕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와서는 마치 전광훈 목사랑 뭐 목사라고 부르기도 싫은데 전광훈 씨랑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같은 인식을 보이는 거 아닙니까? 김문수를 놓고 둘 다 잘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아이러니를 윤석열 대통령은 답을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극복할 건지. 그러니까 본인이 진영을 바꾸고 본인이 표 얻을 때랑 완전히 딴판에 지금 행동을 하면서 대한민국이 완전히 지금 그 질서가 다 무너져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전광훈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김문수 인사 잘했다? 그럼 그 박수 받아가지고 그걸로 마지막 남은 임기를 운영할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지금 전광훈 씨의 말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 매우 참담합니다, 정말.
지금 청문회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요. 야당에서는 반노동 극우 인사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고 여당에서는 노동개혁의 적임자다. <laughs>
아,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나요? <laughs>
노조, 노조 파괴의 적임자죠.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전광훈 목사랑 사실은 광화문에서 오랫동안 같이 했어요. 한 삼, 사 년 정도. 그
예.
그때 윤석열 대통령 욕을 많이 했습니다.
교회도 다니고.
그때 뻘갱이 얘기할 때.
아, 그렇죠. 아니, 그 교회도
빨개.
뻘갱이 그때.
아.
다니고 우리 전광훈 목사 알겠지만 그 대법원 판결까지 다 받은 거를 교민, 저 교인들 다 동원해서 반대하고 사실은 법치주의라는 게 아, 법에서 판결했으면 해야 되잖아요.
예. 음.
그거를 알박기 해가지고 그러는 분인데 거기에 또 손잡은 분이 사실은 이제 장관에 가서 어, 노조 파괴를 하겠다.
네. 예.
그런 게 참 웃기는 짬뽕이죠.
근데 사실 김문수 후보하고 전광훈 목사는 태극기 집회를 공동주최 사실상 한, 오랫동안
오래 했죠, 오래.
그거 같이 했죠.
같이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문재인은 총살감, 세월호 참사 추모는 죽음의 굿판, 막 이런 주장을 했던 극우적, 도저히 사람이라면 할 수 없는 주장을 막 했던, 음, 당사자입니다.
예.
근데 관련해서 지금 뭐 여당에서는 뭐 노동개혁의 적임자라고 주장을 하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다, 아, 다, 좀 암담하다.
그러니까 이게요, 최소한의 기본 그 기본 상식을 완전히 지금 짓밟아 버리는 상황이거든요.
<laughs> 네네.
이쯤 되면은 지금 여당의 아까 입장이 노동개혁의 적임자라고 했는데요.
네.
여당이 저렇게 가면은 다 같이 망하는 거예요.
음.
저기서 대통령이 저렇게 약간 더위 먹어가지고 이상한 짓을 하면 집권 여당 이건 아니라고 선을 긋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 헌법기관이고 국민들한테 말을 할 자격이 생기는 건데, 김문수 같은 사람 올려놓고 전광훈이 박수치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노동개혁의 적임자라고 표현을 한다고요?
음.
이거는 국민의힘도 아 우리를 더 때려주세요, 국민들께. 예, 회초리는 부족합니다. 몽둥이로 때려주세요. 지금 이러고 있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음.
더 맞아야지 뭐 어떻게 할 수 없죠. 뭐.
한동훈 대표가 사실은 태극기 부대나 이적이랑 좀 이제 어찌 보면 절연을 하고 본인만의 뭐 색깔을 내겠다는 건데 이런 데 대해서 만약에 같이 간다 그러면 거의 뭐 폭망길로 가는 거예요.
네. 네. 음. 음.